배우 송중기 아버지 송용각 씨가 지인들에게 모든 게 저와 중기의 부족함 때문이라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발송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아들 송중기가 며느리 송혜교와 이혼 조정 신청 중이라고 발표한 뒤 8일 만이다. 6일 브릿지경제에 따르면 송 씨는 지난 5일 지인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 갑자기 좋지 않은 소식 전해서 죄송합니다. 모든 게 저와 중기의 부족함이라 여기고 성실하게 잘 마무리하겠습니다라고 썼다. 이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린다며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세요라고 덧붙였다. 브릿지경제는 또 송 씨가 아들의 이혼 소식을 언론 보도를 통해 알았으며 이로 인한 충격으로 최근 자택에서 두문불출하고 있다는 얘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했다. 이 매체는 송중기 이혼 보도 전날인 지난달 25일 송 씨와 술자리를 가진 지인의 말을 빌어 송 씨가 그날 술자리에서 평소보다 말 없이 술을 많이 마셔 걱정했다고 전했다. 송 씨는 이날 브릿지경제와의 통화에서 백내장 수술로 인해 병원에 입원해 있어 통화가 어렵다고 말하기도 했다. 앞서 지난 2일 대전, 세종, 충청 지역 매체 디트뉴스24는 송 씨 지인의 말을 인용해 최근 송중기의 아버지가 아들의 이혼 관련 사건으로 충격을 받아 대전 집에서 두문불출하고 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미뤄 송중기 아버지가 언론에 보도되기 전 이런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으로 짐작된다고 보도했다. 디트뉴스24에 따르면 송 씨는 아들의 파경 소식이 알려지기 하루 전 지인들과 어울렸으며 당시 송 씨의 기분은 대단히 좋았고 술도 많이 마셨다. 하지만 이혼 소식이 전해진 이후 지인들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전했다. 송중기는 지난달 26일 법률 대리인을 통해 가정법원의 송혜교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 송 씨는 평소 아들 부부의 후원자를 자처해왔다. 송 씨는 송혜교가 출연한 TVN 드라마 남자친구 방영 전 지인들에게 단체 문자 메시지를 보내 드라마에 대한 관심을 부탁하는 등 며느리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다. 아스달 연대기 장동건 송중기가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눈 매서운 한판 대격도를 벌이며 살벌한 부자 전쟁을 선포한다. TVN 토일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는 태고의 땅 아스에서 서로 다른 전설을 써가는 영웅들의 운명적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드라마.
장동건과 송중기는 각각 아버지 산웅 김의성 분을 죽이고 자신이 이그트 사람과 뇌안탈이 혼혈임을 숨긴 채 아스달 최고 권력자에 등극하려는 타곤 역과 타곤, 장동건의 숨겨진 이그트 양자이자 흰산의 심장에서 활동하며 아스달의 혼돈과 혼란을 야기하는 사야 역으로 열연을 펼치고 있다. 지난 방송분에서는 그토록 바라던 연맹장이 된 타곤, 장동건이 뇌안탈 대사냥 때 생긴 고살 원혼 혹은 원귀가 떠돈다는 계략에 휘말려 아서론 이도경 앞에 무릎을 꿇고 흰산의 심장이 자신을 이그트로 명명한 편지까지 받으며 사면 초가에 놓인 모습이 담겼다. 이그트임이 공개되길 원치 않는 타곤에게 불안감을 안겨준 그 편지는 타곤과 같은 이그트 양자로 흰산의 심장에서 활동 중인 사야, 송중기가 보낸 것. 여장까지 불사하며 연맹궁에 편지를 놓고 오며 타곤을 도발한 사야는 아버지 얼마나 혼란스러우실까요? 누굴 적으로 삼으시겠습니까? 여전히 이그트라는 게 부끄럽기만 하십니까? 라며 섬뜩한 표정을 지어 폭풍 전야를 예고했다. 이와 관련 장동건과 송중기가 분노, 증오, 원망, 독기가 가득한 표정으로 극렬하게 대치, 치닫는 감정싸움을 벌이는 모습이 포착돼 긴장감을 드리우고 있다. 극중 타곤과 사야가 서로 지지 않겠다는 듯 날카로운 눈빛으로 노려보며 대립하는 장면. 강렬하게 울분을 토해내면서도 표정 변화가 없는 사야와 충격을 받은 듯한 타곤이 상반된 모습이 담겨 둘의 대면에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이그트에 대한 생각이 극명하게 달랐던 이그트 부자의 치명적인 대립이 아스달 권력에 어떠한 후폭풍을 끼칠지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다. 평소 절친하기로 유명한 장동건과 송중기는 촬영장에서 대화를 나누고 의견을 교류하는 등 항상 화기애애함을 드러냈던 상태. 하지만 극렬한 대립을 펼쳐야 하는 이 장면 촬영을 앞두고 두 사람은 다소 말수를 줄이고 극중 캐릭터에 대한 긴장감을 유지했다. 두 사람은 치밀한 감정 연기에 몰입하다가도 액션 동작에 합을 맞춰보는 등 장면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해나갔다. 더욱이 촬영이 시작되자 장동건과 송중기는 각각 타곤과 사야의 불꽃 튀는 카리스마 대결을 선보여 지켜보는 이들까지 얼어붙게 만들었다. 장동건은 끓어오르는 화를 주체할 수 없는 타곤의 모습을, 송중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흔들림 없이 또박또박 생각을 말하며 타곤을 노려보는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 몰입도 높은 장면을 완성시켰다. 제작진은 아스달 연맹장이지만 자신이 이그트라는 사실이 알려질까 두려운 타곤과 아스달 권력 꼭대기에서 이그트임을 알리고 싶은 사야. 닮은 듯 다른 이그트 부자가 격렬하게 충돌하는 장면. 장동건과 송중기의 열연으로 이그트에 대한 입장 차이를 보이는 이 장면이 완벽하게 표현됐다. 두 사람의 전쟁 선언으로 인해 달라질 아스달 권력 방향을 예측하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연예부 기자들 시즌1 마지막 방송. 자신의 기사를 어필해서 스튜디오를 탈출하라. 연예가 최신 이슈를 취재한 YTN 스타 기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이들은 자신이 쓴 기사를 골라 어필해 팀장의 선택을 받아야만 스튜디오에서 나갈 수 있다. 탈락한 기자는 다음 시즌 2에도 출연한다. 이번 시즌의 대미를 장식할 10화에서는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갑작스러웠던 이혼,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등 한국 박스오피스를 점령한 디즈니 영화들, 한류 스타 김수현의 전역식 현장 취재기를 다뤘다. 방송에는 YTN 스타 예능, 배우 담당 최보란, 조현주, 공영주 기자가 출연했다. 먼저 최보란 기자는 스타 부부 송중기, 송혜교의 안타까운 이혼 소식과 차기작 행보 등을 짚었다. 최 기자는 송중기 측은 지난달 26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어 송혜교 측 또한 공식 입장을 통해 이를 인정했다고 전했다. 최 기자는 송중기에 대해 현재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는 사전 제작 촬영을 모두 마친 상태이고 한국 최초의 SF 영화 승리호 촬영에 들어가지만 내년 개봉 예정으로 크게 영향을 주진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이어 송혜교의 경우 차기작으로 검토 중이던 하이에나를 최종 고사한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고 영화 싱글라이더를 연출한 이주영 감독의 신작 안나 출연을 검토 중이다라고 설명했다. 조현주 기자는 무한 가능성을 지닌 디즈니 영화에 대해 소개했다. 특히 최근 개봉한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을 언급하며 문화강국으로도 불리는 디즈니의 무한 질주에 대해 설명했다. 조 기자는 디즈니 영화 알라딘과 디즈니, 픽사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 4가 박스오피스를 점령했다. 여기에 곧 개봉할 라이온킹 감독 존 파브로까지 가세해 그야말로 디즈니 전성시대를 예고하고 있다고 전했다.
또 어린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동심의 세계로 불러올 대작들이며 이유 있는 흥행이라고 평했다. 마지막으로 공영주 기자는 배우 김수현의 전역식에 직접 다녀온 취재기를 풀었다. 김수현은 지난 7월 1일 특급전사로서의 군 복무를 마무리하고 팬들 곁으로 돌아왔다. 공 기자는 김수현 스스로 늦은 나이에 군 생활이 걱정됐다고 했지만 모범적으로 군 복무를 마쳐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다. 더운 날씨와 이른 시간이었지만 세계 각국에서 온 팬 300여 명이 인상적이었다고 말했다. 또 김수현은 첫 징병검사에서 4급 공익근무요원 판정을 받았지만 꾸준한 건강관리 끝에 결국 1급 판정 후 특급전사까지 돼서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됐다고 전했다. 새 기자들 가운데 탈출에 성공한 기자는 과연 누구일지 YTN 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연예부 기자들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